수능 전날 잠이 안 올까봐 걱정되는 사람 많잖아. 자, 간단히 결론만 먼저 말하면 수능 며칠 전부터 수면제 아니야. 수면제는 큰일 나. 그리고 전날에 잠을 자겠다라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그 두 가지만 하면 너희는 잠을 지배할 수 있어. 점심시간 밥 먹고 나서 영어 시간 전에 이 가지고 간 담요를 이렇게 덮어. 덮은 다음 엎어져가지고 나는 그렇게 했을 때 머리가 맑아져서인지 영어가 최고점이 나왔거든. 자, 결론. 원터치로 마킹되는 이 컴퓨터용 사인펜이랑 사만 원이 넘는 이 베리컷 귀마개, 너희를 위해서 내가 직접 주문하고 사서 써보니까 이거 쓸지 말지는 수능 당일에 잠이 올지 밥이 넘어갈지 아니면 시계는 또 멈추지 않을까? 뭐 여러 가지 걱정되잖아. 내가 여기서 싹 다 해결해 줄게. 나는 수능을 열 번 넘게 봤기 때문에 정말 다 겪어봤어. 그러니까 이 영상 이 배속으로 보더라도 넘기기 하지 말고 끝까지 쭉 다 봤으면 좋겠어. 자, 첫 번째로 내가 줄 팁은 이 당이거든. 수능 팁 영상들을 보면 당이 머리를 잘 돌게 해준다고 초콜릿 같은 거 들고 가라고 하잖아. 근데 내가 겪어보니까 오렌지 주스나 초콜릿은 당이 잘 안 올라. 포도주스가 맞아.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면 내가 여기 팔에다가 붙이고선 혈당 재는 기계를 쓰거든. 그래서 혈당을 좀 체크해보는 편인데 오렌지 주스 같은 경우는 마셔도 혈당 변화가 별로 없고 포도주스가 좀 많이 올라가. 그리고 의외로 초콜릿이 생각보다 안 올라. 초콜릿보다는 사탕이 훨씬 더 좋아. 근데 정제된 당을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졸리다라는 댓글을 봤거든. 이론상으로 그렇긴 한데 실제 혈당 스파이크가 올 정도로 음료수를 마시려면 한 통을 원샷 해야 돼. 음료수 몇 모금 마신다고 절대 졸리진 않아, 내 경험상. 그러니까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졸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오히려 음료수를 마시다가 화장실 가고 싶은 게 굉장히 문제가 되거든. 그러니까 내 경험상 음료수도 좋은데 나는 보통 포도주스를 들고 갔는데 포도주스 말고 사탕이 가장 좋아. 사탕을 입에다 물고 녹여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자, 두 번째로 내가 줄 팁은 가채점표인데, 이거는 쓰는 게 좋다, 안 쓰는 게 좋다 말이 좀 갈리거든. 근데 내가 수능을 여러 번 보니까 느낀 게 쓰든 안 쓰든 크게 상관은 없어. 대신 중요한 거는 쓸지 말지를 지금 미리 결정해 놓는 게 나아. 가채점표 안 써야지 했다가 수능 현장에서 쓸까 말까 갈팡질팡하면 그거만큼 바보 같은 게 없거든. 근데 만약 쓸 거면은 이 작성 요령만 좀 정확히 한번 짚고 넘어가자. 가채점표를 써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왔다 갔다 쓰면서 시간 엄청 낭비하는 사람들 많거든. 너무 기본적인 요령이지만 답을 다 오엠알에 마킹한 다음에 오엠알을 보면서 가채점표를 쓰는 게 좋아. 오엠알 마킹 해놓은 거를 보고선 다섯 개씩 끊어 쓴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 일, 일, 삼, 이 하고서 슬래시를 쳐버려. 표가 작성돼 있으면 좋은데 만약 안 작성돼 있으면 뭐 일, 일, 오, 삼, 사 이런 식으로 끊어가지고 뭐 다섯 개씩 딱 끊어가지고 이렇게 쓰란 말이야. 나는 그렇게 써가지고 뭐 삼십 초도 안 걸렸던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쓰면. 자, 세 번째로 내가 언급할 거는 이 밥인데, 솔직히 이 밥은 어떤 걸 먹는지가 중요하지가 않아. 어떤 걸 먹는지보다 얼만큼 먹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 당연히 너무 맛있는 건 먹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되는 뭐 김밥 이런 건 유명하잖아. 그러니까 김 들어간 음식 이런 건 좀 피한다 쳐도 그냥 소화 좀 잘 되는 거 아무거나 싸간 다음에 먹다가 얹힐 것 같으면 먹다 말아 그냥. 나도 수능날 이상한 경험은 거의 다 해본 게, 원래는 얹힐 것 같아서 안 먹고 막 그러는데 뭐 한 두세 숟가락 먹다가 말았던 적도 있어. 근데 어떤 때는 이거 어머니가 싸준 거니까 내가 꼭 그래도 다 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 때가 있어. 그래서 먹다가 좀 속이 더부룩하고 안 좋고 뭐 이런 것도 느껴봤거든. 어차피 밥 안 먹어도 뇌는 잘 돌아. 밥을 많이 먹잖아? 탄수화물 양이 많으면 그때 혈당 스파이크가 와. 그래서 밥을 많이 먹으면 졸려. 음료수 정도로는 잘 안 졸리더라고, 내 경험상. 자, 결론. 밥이 맛있고 잘 들어가면 먹는데 먹다 약간 얹힐 것 같으면 먹다가 그냥 말자. 이 정도 팁만 기억하자. 자, 네 번째로 얘기할 건 이 시계인데, 이 전자시계는 알람 같은 게 소리가 날 수도 있고 또 부정행위 오해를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 그러니까 소리 안 나는 웬만하면 아날로그 시계를 준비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미리 시계 약을 며칠 전에 한번 갈아놔. 정말 재수 없으면 시계 약이 시험 볼 때나 아니면 시험 전날 떨어질 수도 있어. 에이 설마 누가 그래 그러는데 내가 그랬어. 나 수능 전날에 시계가 멈춘 거야. 약이 다 떨어져가지고. 정말 내가 재수 없는 스타일이라 별걸 다 겪어봤는데, 아 근데 이게 재수가 좋은 거지. 왜냐면 시험 현장에서 약이 떨어진 게 아니라 시험을 보기 전날이잖아. 근데 시험 전날에 떨어진 것도 영향이 있어. 시험 전날에 시계가 약이 떨어져서 밤에 내가 알았거든. 그래서 밤에 시계방을 돌아다녔는데 시계방 열린 데가 거의 없는 거야. 근데 그때부터 진짜 어떠냐면 심장이 막 뛰기 시작해. 나도 뭐 그렇게까지 심장이 뛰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때 심장이 막 떨리면서 멘탈이 흔들리더라고. 결국은 엄마가 다른 시계를 어디서 구해와가지고 그 다른 걸 차고 갔는데 전날부터 심장이 뛰기 시작해가지고 굳이 떨려야 될 느낌을 전날부터 느꼈거든. 그리고 그게 잘 안 가라앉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시계는 미리 잘 준비하자. 자, 다섯 번째로 준비한 팁은 이 컴싸야. 자, 화면이 바뀐 이유가 이 컴싸를 가까이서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 자, 우선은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컴싸야. 자, 이거는 특징이 뭐냐면 동그라미 안을 색칠할 때 한 번에 색칠되니? 안 돼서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지 보통. 근데 이게 시험 현장에선 심리적으로 약간 부담을 줘. 시간이 오래 걸린다 요런 느낌이 약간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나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추천한 팁이 이 끝을 미리 좀 이렇게 써서 눌러. 이렇게 이렇게 써가지고 좀 눌러. 그래가지고 한 번에 딱 색칠되게, 이 동그라미 안이 한 번에 쫙 굵게 쫙 색칠될 정도로 얘를 뭉툭하게 만드는 거거든. 작년에도 내가 그렇게 추천을 했는데 댓글이 하나가 달렸어. 뭉툭하게 만들 필요 없이 원래 애초에 뭉툭하게 나온 동아 원터치 펜이 있대. 원터치 컴퓨터 펜. 자, 광고는 절대 아니야. 내가 샀어, 돈 주고.
요거 한번 써보려고. 그리고 같이 추천받은 게 뭐냐면 저스트 클릭 컴퓨터용 사인펜이 있대. 그러니까 이건 왜 추천한 거냐면 보통은 컴퓨터용 사인펜 뚜껑을 열잖아. 이 뚜껑이 걸리적거린단 말이야. 치, 그 책상 위에서. 근데 이거는 뚜껑이 없어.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하고. 이걸 내가 실제로 마킹을 잠깐이라도 한번 해볼게.
자, 이게 원터치 펜인데 이 앞쪽이 원터치가 있고 뒤쪽이 일반 컴싸가 있어. 일반 컴싸를 먼저 써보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보통 좀 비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쪽 안 보이나? 이렇게 좀 비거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한번 두 번 칠하잖아 우리가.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조금 말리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쓰는 것보다 얘를 좀 이렇게 뭉툭하게 해서 얘를 한 번에 딱 칠하게. 어, 좀만 뭉툭하게 쓸 뿐인데 한 번에 되네 좀 그래도. 이런 식으로 칠하라는 건데, 자, 우리의 원터치 펜은 이렇게 뭉툭해. 그래가지고 얘는 한 번에 그냥 누르면, 어? 얘도 좀 비는데? 얘도 좀 뭉툭하게 해야 되나? 얘를 이렇게 하면, 아, 그래 확실히 얘가 좀, 어, 얘는 원터치가 좀 된다. 어, 얘가 원터치다. 그래도 쪽에 있는 그냥 컴싸도 좀 누르면 되는데 얘도 조금 눌러야 되긴 하는데, 누르면 어쨌든 얘가 원터치가 좀 더 잘 찬다. 그리고 일반 컴싸 단점이 이렇게 두고 이렇게 칠하다 보면 얘가 좀 이렇게 거슬려 뚜껑이. 근데 우리의 그 댓글에 나와 있던 저스트 클릭 이 펜은 누르면 그래서 색칠하면 돼 이렇게. 얘도 근데, 오, 얘도 두꺼운데? 저스트 클릭 괜찮은데? 나라면 이거 이거 좀 만들고 저스트 클릭 쓰겠는데? 어쨌든 이거는 본인이 한번 사다가 연습을 해봐. 그런 다음 둘 중에 더 좋은 걸 고르면 될 것 같아.
자, 여섯 번째로 내가 알려줄 정말 중요한 팁은 이 귀 소음 방지하는 거거든? 이 귀마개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게 시중에 파는 일반 귀마개야. 나 강사하면서 수능 보러 다닐 때는 이거밖에 없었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막고 했는데 이것도 괜찮거든? 근데 내 영상 댓글에 베리컷 귀마개가 필수라는 댓글이 달렸더라고. 근데 또 그런 댓글이 달리면 내가 또 못 참지. 그래가지고 주문을 했어. 자, 이게 베리컷 귀마개인데 이게 얼마짜리냐면 쿠팡에 삼만 구천구백 원이래. 근데 나 이거 사만 이천 얼마 줬던 것 같은데? 배송비 포함인가? 자, 어쨌든 이게 얼마나 잘 귀가 소음 방지가 되는지 요거를 한번 내가 리뷰? 체감한 다음 너희한테 알려줄게. 너희한테 알려주려고 샀어. 자, 비교가 돼야 되니까 요걸 먼저 쓸게. 일반 귀마개야. 오랜만에 귀마개를 한번 껴보자. 자, 부원장 문 좀 두드려 볼래? 이것만 해도 난 충분한 것 같긴 한데. 자, 이번에는 베리컷 귀마개 한번 뜯어서 껴볼게. 끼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어. 누가 봐도 아, 베리컷 귀마개 꼈구나, 쟤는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상황이야. 자, 부원장 한번 문 좀 두드려봐. 한번 더 들어볼까? 잠깐만. 다시 두드려봐. 아, 내 귀가 막귀인가? 아직 차이를 모르겠는데, 야, 소음을 좀 더 만들어보자.
자, 우리 이것 좀 해보자. 자, 이번에는 일단 무슨 소리 나지? 다리 떠는 소리? 아, 다리 떨게 할 순 없고. 야, 뭐 좀 뭐 흔들어봐. 아니, 지우개를 떨어뜨려봐. 책상 막 긁어보고 지우개 좀 떨어뜨려봐.
자, 이번에는 어 그것 좀 뭐 좀 던져봐. 어 이번에 종이를 막 어 종이를 막 비벼봐.
아, 처음에 문 두드리는 소리 이런 큰 소리는 몰랐는데 이 사소한 생활소음 있지? 여기서 차이가 엄청 크네. 이 베리컷 귀마개를 끼니까 확실히 소음이 진짜로 잘 안 나. 되게 고요해져. 근데 내가 이걸 막 추천하지 않는 게 적당한 소음이 있는 게 더 나은 사람도 있거든? 너무 고요하면 더 집중이 안 된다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너네가 시도를 한번 해봐야 돼. 이게 쿠팡에서 주문하니까 하루 정도면 오더라고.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주문을 못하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더 나아. 꼭 무언가를 할 때는 겪어보고서 하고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는 하지 마. 수능 당일날에는. 자, 결론. 원터치로 마킹되는 이 컴퓨터용 사인펜이랑 사만 원이 넘는 이 베리컷 귀마개, 너희를 위해서 내가 직접 주문하고 사서 써보니까 이거 쓸지 말지는 니네가 겪어본 다음 결정해야 돼. 자, 일곱 번째로 내가 얘기할 거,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야. 하면 큰일 나는 건데, 이 신경계 건드리는 거 하면 안 돼. 신경계 건드리는 게 어떤 거냐면 이 카페인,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 있지? 보통 내신 공부할 때는 그걸 마시기도 하잖아. 내신은 그렇게 안 떨려, 시험이. 근데 수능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굉장히 떨리는 시험이란 말이야. 특히 국어 시작하기 전엔 정말 떨리는 게 미칠 정도로 심할 때도 있어. 그래서 교감신경이 정말 활발히 작용하는데 거기다가 커피까지 때려 넣으면 훨씬 더 증폭되겠지. 선생님, 저는 커피 아무리 마셔도 상관없는데요 하는 사람들은 마셔도 돼. 이것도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겠지만 일반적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커피는 무조건 피하는 게 좋다. 왜 그렇게 확신을 하냐면 내가 겪어봤거든. 커피를 그냥 요즘 아메리카노 말고 믹스커피를 마셨어, 옛날에. 선생님 어릴 때는 아메리카노 같은 게 유행하던 시기는 아니거든. 그래서 그때 믹스커피를 가지고 가가지고 타서 마셨단 말이야. 공부할 때 믹스커피 마시던 버릇이 있어서 보온병 같은 데다가 따뜻하게 타서 가지고 갔단 말이야. 근데 안 그래도 떨리는데 이게 진짜 심장이 문제를 풀다 보면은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정이 잘 안 돼. 뭐 실력이 없어서 재수를 한 거겠지만 커피 때문에 망했다라는 핑계거리를 달고 그 다음 연도 수능 볼 때 이제 심장 떨리는 게 너무 위험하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그 다음 연도는 청심환을 준비했어. 떨려서 시험을 못 봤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어머니가 청심환을 구해주시더라고. 근데 진짜 청심환은 떨리는 게 이렇게 좀 고요해져, 진짜로. 그래가지고 떨리진 않아. 근데 진심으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이 느낌이야, 진짜. 이 느낌이라 내가 떨리던 느낌이 사라지면서 문제를 열심히 풀어내려는 그 치열함이 같이 사라져버려. 내가 둘 다 해봤잖아. 커피, 청심환 해를 나눠서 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했을 때가 제일 나았어. 이 신경계 건드리는 거는 본인이 진짜 무딘 사람이면 내가 모르겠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안 하는 게 무조건 좋다. 자, 여덟 번째로 내가 적극 추천하는 건 이 산책이야. 우리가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몸을 좀 쓰면 뇌가 활성화가 돼. 그래서 뇌 기능이 향상되기도 하고, 산책을 좀 중간 쉬는 시간에 그 복도 정도만 좀 걸어 다니면 머리가 맑아져. 그리고 그 다음 시험에 대한 전략도 무의식 중에 좀 생각을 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추천하는 쉬는 시간 루틴. 시험이 끝나자마자 화장실을 한번 가. 그 오며 가며 한 게 산책이라고 생각을 해주고, 그리고 수학시험 전에는 선생님이 배포한 예열 문제 있지? 그거를 한 십 분 정도 동안 막 풀어. 몸풀기.
그리고 그걸 가볍게 채점해가지고 다 맞춰주고 다시 산책을 한 바퀴 돌아. 그런 다음에 수능 수학 당일 꿀팁 내가 전수한 거 내 모든 걸 갈아 넣은 영상 있지. 시간 어떻게 확보하는지, 최소 삼 등급 확보 전략에다가 시간이 없어 못 푸는 문제 없게 만드는 전략, 그리고 실수 방지하는 거랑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순간 펌핑시켜 풀어낼 수 있는 그 당일 팁들, 그 영상 보면서 필기해 놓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쭉 천천히 읽어. 그 다음에 종치기 한 일 분 전쯤에 화장실 마지막에 한번 또 가. 그럼 쉬는 시간 이십 분을 굉장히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거야. 자, 아홉 번째로 내가 줄 팁은 이 산책이랑 반대되는 건데 뭐냐면, 아홉 번째로 담요를 좀 가지고 가. 점심시간 밥 먹고 나서 영어 시간 전에 이 가지고 간 담요를 이렇게 덮어. 덮은 다음 엎어져가지고 눈을 감고선 있어. 나는 그렇게 했을 때 머리가 맑아져서인지 영어가 최고점이 나왔거든? 이거는 나랑 같이 공부하던 내 친구 중에 재수종합반을 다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학원 영어 선생님이 추천을 이렇게 해주셨대. 근데 그분 성함은 모르겠는데 그분 추천대로 나도 한번 해봤거든. 해보니까 국어 수학 풀 때 쓸데없이 생겼던 잡념들이 좀 사라지고 마음도 평온해지고 정리가 좀 되더라고. 선생님 근데 저는 잠이 오는데 어떡하나요? 그러면 그 진짜 공부 너무 안 한 거 아닌가? 수능 시험장에서는 진짜 어떻게 해도 웬만하면 잠이 잘 안 와. 결론, 점심시간에 담요를 덮고 있다가 끝나기 오 분 전쯤에 나와가지고 좀 걸어다니고 산책하고 이러면은 좋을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줄 팁. 이거 정말 나한테는 중요했던 팁인데 잠을 지배하는 거야. 수능 전날 잠이 안 올까봐 걱정되는 사람 많잖아. 자, 간단히 결론만 먼저 말하면 수능 며칠 전부터 멜라토닌을 먹어. 수면제 아니야. 수면제는 큰일 나. 그리고 전날에 잠을 자겠다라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누워있는 내 자세가 편안한지에만 집중을 해봐. 그 두 가지만 하면 너희는 잠을 지배할 수 있어. 이거는 내가 수능이든 아니면 수리논술 시험이든 여러 가지 시험을 맨날 <laughs> 보러 다니면서 잠과의 싸움을 맨날 겪으면서 쌓아 올린 노하우야. 나 같은 경우도 불면증이 너무 심해서 아홉 시, 열 시에 누워도 다음날 아침 일곱 시까지 못 잔 적도 있거든. 근데 이 두 가지는 좀 직방이야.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수면을 유도해주는 영양제인데 생체 리듬과 좀 관련이 있어. 그래서 너네가 좀 자고 싶은 그 시간 있잖아. 그거보다 한두 시간 전에 먹잖아? 그럼 너희 생체 리듬이 좀 거기에 맞춰져, 그래도. 그러니까 열 시 이렇게 너무 빨리 자려고 하지 말고 열한 시쯤 잔다 치면 한 아홉 시나 열 시쯤? 그쯤 멜라토닌을 먹어, 규칙적으로. 그러면 너네가 원하는 시간에 잠도 잘 오고, 나는 되게 느껴지는데 신기하게도 잠을 덜 잤어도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있지? 멜라토닌을 일찍 먹으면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때 잠을 덜 잤어도 좀 더 상쾌하고 머리가 맑더라고, 나는. 그리고 내가 잠을 왜 이렇게 못 자지 라는 생각을 엄청 오랫동안 해왔는데 잠을 자야겠다라는 생각이랑 압박이 있으면 오히려 잠이 안 오고 내 자세가 편한가에만 집중을 했더니 잠이 저절로 오더라고. 자, 근데 이것만으로 해결이 안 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 그날 잠이 안 오는 친구들이 있거든.
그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내 팁을 주자면, 잠이 안 온다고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그냥 하지 마. 잠 좀 안 자도 돼. 수능 당일은 잠을 아무리 적게 잤어도 졸린 사람이 없어. 그 긴장감 때문에 그렇게까지 컨디션에 영향을 많이 안 주거든? 그러니까 잠이 안 와가지고 너무 잠을 못 잤어도 거기에 걱정하거나 막 집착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열심히 시험 보면 될 거야. 자, 열 가지 팁을 전부 다 내가 얘기해봤는데 이거 잘 정리한 다음에 아니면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미리 한번 다 준비해봐. 마지막까지 잘 준비해서 냉정하게 뭔가 얻어내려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어. 지금 분명히 많이 힘들고 지치고 불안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 공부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했다면 당연한 거야. 근데 내가 너희와 같은 상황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지금 내가 마지막까지 정말 열심히 노력한 이 과정은 시험이 만약 실패로 끝나도 언젠간 나한테 무조건 돌아온다, 이런 믿음을 갖기 시작했거든. 우연히 어딘가에서 들었던 이야기 같아. 근데 그 이야기가 실제로 내가 살아보니까 맞는 얘기더라고. 내가 노력을 했지만 실패했던 모든 시험들이 나한테는 나중에 밑거름으로 돌아오더라고. 물론 단기적으로 시험을 실패하면 당연히 상실감과 좌절감은 크지. 하지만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하고 최선을 다했다면 그건 정말 너희 인생에 크게 돌아와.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우리 조금 더 힘내보자.